와, 무지 웅장하네요. 이게 전쟁을 위한 동상, 뭐 동상은 아니지, 동상 위에 있네. 그래서 상징이라는데 저도 자세히는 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여기가 circle이라거든요. Monument Circle. 그래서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있는 데입니다. 가까이 가니까 이런 데네요. 저기 안에 gift shop도 있대요. 뭐 특별히 살 건 없는 것 같고. <laughs> 사진 제일 좋죠. 이게 아무전쟁이 아니고 남부전쟁 때문에 만들었는 거네요. 그래서 Indiana 주에서 그 전쟁 때 참석하신 그분들 위해서 만들었는 건가 봐요. 기념으로. 자, 이쪽 옆으로 돌아가 볼까요? 이쪽에서는 어떤 모습일까? 우와, 이쪽 가니까 더 멋있네. Indianapolis에서는 친구분이 하나 사시는데 그분 말씀으로는 이게 다래요. 여기는 볼게. 자, 이분들이 저기 갑자기 저한테 뭐 도움을 신청하더라고요. 그래서 한국말로 어떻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를 하냐는 거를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가르쳐 줘야 된대요. 그래서 제가 가르쳐 드리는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Come ta da no come ta sa ham nida.
감사, 사 with an S. 사, 함, 니, 다. Very good.
Hum hum ta hum hum sa ta hum ni ta.
감사, 함, 감, 사, 함, 니, 다. Very good. That's it. 자, 저는 이렇게 해서 다음 목적지로 가겠습니다.